숲길 둘레길입니다. 숲길 둘레길이 있고요. 유아숲 체험원이 앞으로 있고 숲길 둘레길이 연결이 됩니다. 네. 영광 물무산의 행복숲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걷고 싶은 곳 또다시 한번 더 오고 싶은 숲길입니다. 자연의 푸르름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영광의 물무산 행복숲 숲길, 걷기 좋은 길입니다. 우리는 땅만 보고 걸어오고 그랬었죠. 그렇게 살아온 생활들이 벌써 70여 년 지났습니다. 이제 땅보다는 하늘을 보면서 더 먼 미래를 보면서 걷고 걸어야겠습니다. 네, 계절은 밤꽃들이 많이 피는 계절이죠. 밤꽃들이 낙화를 한 것들이 그대로 보이고 그렇습니다.
햇빛을 전혀 못 보니까.
물무산의 편백숲입니다. 편백숲에는 데크도 설치가 되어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.
침대에 올라가는 것은 그것밖에 없는데 침대에서 떨어지면
밥을 올라가라고.
침대에서 의식 못을 박으라 그건.